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이 어제 있었던 우루과이 대표팀과의 경기에서 90분 동안의 접전과 혈투 끝에 정말 아쉬운 패배를 거두었고, 우리 대표팀은 경기에서 아쉽게 패배했음에도 불구하고 RCD 마요르카의 이강인 선수가 그야말로 미친 경기력을 선보이면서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그리고 대표팀 주장인 손흥민 선수를 포함해 축구계 많은 인사들과 팬들의 호평을 받는 그야말로 인생 경기를 펼쳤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은 바로 어제 있었던 우루과이 대표팀과의 3월 A매치 평가전 두 번째 경기에서 맞대결을 펼쳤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우리 대표팀이 상대한 우루과이 대표팀은 피파 랭킹 16위 자리에 위치한 우리나라 대표팀보다 객관적인 전력에 있어 강한 전력의 팀이었지만, 이번 한국 원정에 나선 우루과이 대표팀은 토트넘 핫스퍼의 로드리고 벤탄쿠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호세 히메네스, 그리고 에딘손 카바니, 루이스 수아레즈, 디에고 고딘, 마르틴 카세레스 같은 노장 선수들이 모조리 빠지면서 세대 교체를 준비하는 팀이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대표팀 입장에서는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경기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실제로 경기가 시작되자 우리나라 대표팀은 우루과이 대표팀을 상대로 거의 대부분의 주도권을 가져가면서 완전히 경기를 지배했고, 경기 내 수치적인 부분을 살펴봐도 슈팅 숫자가 10대8, 볼 점유율 수치는 무려 68대 32, 거의 7대3에 육박할 정도로 완전히 우루과이 대표팀을 압도하면서 몰아붙였습니다. 하지만 대표팀은 수비 지역에서의 마킹 실수로 인해 실점을 하는 등 수비 조직적인 부분에 있어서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 우리 대표팀이 득점을 터뜨렸을 때는 VAR, on-field review로 인해 두 번이나 득점이 취소되는 등 여러가지 악재와 불운들이 따르면서 결국 우리 대표팀은 상대를 완전히 압도하는 경기를 펼치고도 1대2로 아쉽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 팀의 패배에도 불구하고 이강인 선수의 활약은 정말 빛이 났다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환상적인 활약이었는데요. 이강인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볼을 잡았다 하면 그야말로 상대 수비 두세 명은 달고 다니면서 측면과 중원을 휘저으며 우루과이 대표팀을 흔들었고, 이강인 선수가 수비수들을 끌고 다니면 다닐수록 우리 대표팀에게 그만큼 더 많은 공간이 제공되면서 실제로 찬스도 많이 발생했습니다. 게다가 이강인 선수는 혼자 힘으로 수비를 무력화시키고 직접 찬스 메이킹을 해내고 슈팅 찬스까지 각도를 만들어서 때리는 등 정말 개인 능력으로 상대 수비를 완전히 농락하고 한 수 앞서 있다는 느낌이 크게 들 만큼 정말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해내는데요. 사실 이강인 선수가 파울로 벤투 감독 체제에서 수비적인 기여도가 떨어진다는 부분에 있어 다소 중용받지 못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강인 선수가 공격 진영에서 계속해서 상대 선수와 경합을 펼치면서 붙어주고 싸우는 것이 결국에는 상대의 1차적인 공격 빌드업을 저지한다는 부분에 있어서 충분히 수비적으로 플러스 요인이 될 만한 활약이었습니다. 실제로 이강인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슈팅 3회, 키패스 2회, 드리블 성공 7회 중 3회, 지상 볼 경합 15회 중 8회 승리, 상대 볼 탈취 3회 등 우리나라 대표팀에서 가장 많은 경합을 상대 우루과이 선수들과 펼쳐준 선수가 바로 이강인 선수였고, 실제로 승률도 굉장히 좋았거니와 수비 상황에서도 수차례 볼을 따내는 스탯들을 기록했고 각종 평점 매체들로부터 7점대의 높은 평점을 부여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강인 선수의 이번 경기 활약에 대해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도 그야말로 극찬을 남겼는데요. 이강인은 우루과이를 상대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고 손흥민과 같이 뛰면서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상대에게 많은 어려움을 줬다. 상대가 그를 멈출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 파울밖에 없었다. 라면서 이강인 선수에 대해 정말 엄청난 극찬의 메시지를 보냈고, 최근 클린스만 감독의 인터뷰들을 보면 이강인 선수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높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또한 손흥민 선수도 이강인 선수에 대해서 이강인은 좋은 경기를 했다고 생각한다. 강인이도 이제는 많은 책임감을 느껴야 한다고 생각한다. 대표팀에서 시간이 지날수록 핵심적인 역할을 해줄 선수이기 때문에 관심을 받고 포커스를 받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오늘 경기를 토대로 앞으로 더 발전했으면 좋겠다. 라면서 대표팀 주장으로서 망대급 선수인 이강인 선수를 기대하는 말을 남겼습니다. 정말 이강인 선수의 이번 경기 활약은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황태자가 탄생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정말 엄청난 경기력이었는데요. 이강인 선수의 국가대표팀에서의 커리어는 이제부터 진짜 시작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